오십 대에 노후 준비 안 하면 남은 인생이 고통뿐입니다. 노후는 먼 얘기라고 생각했던 시간의 대가. 누구나 한 번쯤은 이런 말을 들어봤을 겁니다. 아직은 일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준비해도 돼. 집 한 채 있으면 노후 걱정 없지. 연금 나오잖아. 그걸로 살 수 있겠지. 하지만 현실은 다릅니다. 우리 사회는 빠르게 고령화되고 있고 기대 수명은 팔십삼 세를 넘어섰습니다. 단순 계산만 해도 오십 대 이후에 최소한 삼십 년, 어쩌면 사십 년 가까운 시간을 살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그 긴 시간을 준비 없이 맞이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건강도 예전 같지 않고 소득도 급감하는 시기. 지출은 줄어들지 않고 오히려 병원비나 자녀 지원 등으로 늘어나는 게 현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노후를 걱정하지만 정작 오십 대에 구체적인 준비를 시작하는 사람은 드뭅니다. 그렇게 하루하루를 미루다 보면 어느새 은퇴는 코앞이고 준비는 하나도 되어 있지 않은 상태가 되어버립니다. 정년 후 무계획 은퇴 오십육 세 박 씨의 현실. 오십육 세의 박영수 씨는 지방 공기업에서 삼십 년 넘게 근무한 평범한 가장입니다. 성실히 일했고 두 자녀도 대학까지 졸업시켰습니다. 작은 아파트 하나는 마련했고 노후에는 국민연금과 약간의 퇴직금이 있으니 큰 문제 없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막상 정년을 맞고 나니 현실은 달랐습니다. 퇴직금은 자녀 결혼 비용과 마지막 학자금 대출 상환으로 대부분 사라졌고 국민연금은 월 팔십만 원 수준에 불과했습니다. 별도로 마련한 개인연금은 없었고 노후에 할 수 있는 일거리나 기술도 준비되지 않았습니다. 결국 매달 적자 생활이 이어졌고 생활비 보전을 위해 아파트를 담보로 대출을 받았습니다. 그조차도 몇 년 지나니 감당이 되지 않아 결국 집을 팔고 전세로 이사해야 했습니다. 박 씨는 말합니다. 노후 준비라는 걸 진지하게 생각하지 않은 대가를 이제야 치르고 있어요. 이제는 건강도 자신 없고 다시 일하려 해도 받아주는 곳이 없습니다. 이 사례는 단순히 박 씨 개인의 문제가 아닙니다. 통계청 조사에 따르면 오십 대 이상 은퇴 가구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은퇴 이후에도 충분한 소득을 확보하지 못하고 있으며 노년 빈곤율은 오이시디 국가 중 최고 수준입니다. 문제는 이 같은 위기가 누구에게나 닥칠 수 있다는 점입니다. 오십 대 노후 준비, 지금 당장 실천해야 할 전략. 노후 준비는 단순히 돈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자산, 소득, 건강, 관계, 생활 방식까지 종합적으로 다뤄야 하는 과제입니다. 지금 오십 대라면 늦지 않았습니다. 남은 시간 동안 어떻게든 전략적으로 준비해야만 합니다. 일. 자산 점검과 구조조정, 집 한 채에만 의존 말라. 한국의 많은 중장년층이 가진 자산은 부동산에 편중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부동산은 현금 흐름을 만들지 못하며 유동성 위기에 취약합니다. 지금이라도 자산 포트폴리오를 점검해야 합니다. 부동산 자산은 꼭 필요한 수준으로 줄이고 연금, 예금, 투자 자산 비중을 늘려야 합니다.
은퇴 후에도 수익을 낼 수 있는 자산 구조를 만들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고령자 맞춤형 주택연금 상품을 고려하거나 소형 임대용 부동산으로 전환하여 월세 수익을 확보하는 방식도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내 집이 정답이 아닐 수도 있다는 현실 인식이 필요합니다. 이. 연금 삼 층 구조 구축. 국민연금, 퇴직연금, 개인연금. 노후 소득의 핵심은 연금입니다. 국민연금 하나만으로는 평균적으로 월 팔만 백만 원 수준밖에 받을 수 없습니다. 이것만으로는 절대 충분하지 않습니다. 퇴직연금을 아이알피 개인형 퇴직연금로 전환하여 장기 운용하고 세제 혜택을 누리면서 수익률을 높여야 합니다. 또한 개인연금, 연금저축, 연금보험 등을 통해 추가적인 현금 흐름을 마련해야 합니다. 특히 오십 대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보수적인 운용보다는 일정 부분 위험 자산도 포함하여 수익률을 극대화해야 합니다. 단 원금 손실 가능성은 반드시 고려하고 분산 투자 원칙을 지켜야 합니다. 삼. 건강관리도 투자다. 의료비는 노후 최대의 적. 오십 대 이후의 건강은 단순한 삶의 질 문제가 아닙니다. 직접적인 지출 리스크입니다. 육십오 세 이상 노인의 연평균 의료비는 일반인의 삼십사 배 이상으로 나타나며 암, 뇌졸중, 치매 등 고위험 질병이 노후 파산의 주요 원인 중 하나로 작용합니다. 지금부터라도 체계적인 건강관리를 시작하고 실손의료보험이나 간병보험 등 노후 의료비에 대비한 상품을 검토해야 합니다. 건강은 곧 지출을 줄이는 최고의 자산입니다. 사. 일할 수 있는 능력 확보. 평생 현역 전략. 은퇴 후 소득이 없다는 것이 가장 큰 문제입니다. 그러나 단기 일자리라도 계속해서 소득이 있다면 생활의 안정성이 크게 높아집니다. 지금부터라도 자신이 할 수 있는 일, 기술, 자격증 등을 확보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시니어 대상 강사 활동, 배달이나 단기 운송일, 온라인 콘텐츠 제작 등 다양한 형태의 수익 활동이 있습니다. 정부나 지자체, 고용센터에서도 시니어 재취업, 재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으니 적극적으로 참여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 생활비 구조조정. 소비 줄이기보다 구조 바꾸기. 은퇴 후에도 많은 가정은 자녀 지원, 대출 상환 등으로 소비가 줄지 않습니다. 문제는 줄이기 어려운 소비 구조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이제부터라도 고정비를 줄이고 예 자동차, 통신비, 보험 리모델링, 자녀 지원을 줄이며 필요한 만큼만 소비하는 습관을 가져야 합니다. 생활비의 반만으로 살 수 있는 구조를 만들 수 있다면 노후는 훨씬 안정적일 수 있습니다. 오십 대는 노후 준비의 골든타임. 오십 대는 노후 준비의 마지막 기회이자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지금 아무것도 하지 않는다면 육십 대에 가서는 선택지가 줄어들고 칠십 대에는 후회만 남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은퇴를 맞이한 사람과 은퇴를 스스로 계획하고 준비한 사람의 삶은 완전히 다릅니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습니다. 당신이 앞으로 살아갈 삼십 년을 위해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가장 중요한 건 결심이 아니라 행동입니다. 하루라도 빨리 준비를 시작하는 사람이 결국 가장 큰 자유를 누릴 수 있습니다.